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 오늘은 집헌을 보겠습니다. 저는 한자혁신을 통해서 일 급 삼천오백 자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일 급 삼천오백 자 안에는 오른쪽에 있는 방패간은 총 열여섯 개가 있습니다. 오늘은 네 번째 시간입니다. 그러면 먼저 집헌자가 있는 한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헌, 헌. 집헌자 두 번 쓴 것이죠. 풍채가 당당하고 빼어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헌원장부라고 하면 풍채가 당당하고 빼어난 남자를 말합니다. 이때 헌원장부와 같은 말은 헌원대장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외모가 준수하고 풍채가 당당한 남자죠. 융헌, 전쟁할 때 쓰던 수레를 말합니다. 헌두, 추녀 끝을 가리킵니다. 헌영, 마루의 기둥을 말합니다. 헌가, 임금님의 나들이 할 때 그것을 헌가라고 합니다. 헌등, 처마 밑에 달아놓은 등을 말하죠. 헌별, 집집마다 이런 뜻입니다. 비헌, 날비자가 있죠. 높은 처마를 말합니다. 그러면 집헌자가 더 있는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오죽헌에 집헌자가 있네요. 네이버 사전에서는 오죽헌을 강원도 강릉시 죽헌 등의 이율곡 그리고 신사임당이 태어난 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강릉 오죽헌이 정확한 명칭이죠. 보물 백육십오 호라고 합니다. 그러면 집헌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위에 한자에서 왼쪽에 있는 차차가 붙습니다. 수레거라고도 하죠. 총 십 획입니다. 그러면 위에 한자를 보기 전에 오죽헌, 오죽헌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죽헌은 까마귀 오자가 있죠. 까마귀는 흰색이 아니고 검은색이죠. 그러니까 대나무가 검다는 것이죠. 뜰 안에 오죽이 있어서 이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보물로 강릉 오죽헌이라고 명칭을 붙였습니다. 조선 중기의 건축물이라고 하네요. 까마귀처럼 검은 대나무가 많아서 까마귀가, 그러니까 까마귀 오자가 붙어진 것이죠. 율곡 선생 이와 그리고 율곡의 어머니인 신사임당 두 분이 태어난 곳입니다. 그러니까 율곡의 어머니 신사임당의 친정집이 되죠. 그러면 위의 한자를 기억해 보겠습니다. 차차와 그리고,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방패간 두 개로 이루어진 한자가 집헌자입니다. 차차는 기본으로 그대로 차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차차를 쓸 때는 음가가 없는 이응이 있다고 보면 으, 그리고 날일자를 비읍으로 보면 읍이죠. 그리고 열십자, 읍십으로 써도 됩니다. 또는 일, 날일자, 날, 십, 일날십으로 써도 되죠. 차차니까 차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방패간은 위에는 짧고 아래가 깁니다.
영어 대문자 T와 같죠. 그리고 한일자 T 일. 발음을 빨리 하면 T 일, T 일, T 일, 틸 이렇게 되죠. 방패간이니까 간으로 기억하셔도 되고 틸로 기억하셔도 됩니다. 틸은 한자혁신 방식이죠. 차간 또는 차틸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발음하시기 전에 차에서 내려서 집으로 튀는 것이죠. 이때 튀다, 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기억이 높아집니다. 그러면 차틸집이 됩니다. 차틸집. 차에 내려서 뛰어서 집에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발음하시면 되겠죠. 발음해 보겠습니다. 차틸 차틸 집 펀, 차틸 차틸 집 펀, 차틸 차틸 집 펀. 차에서 내려 뛰어서 집에 왔어요. 차틸 차틸 집 펀. 그러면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래서 십 획입니다. 차에서 내려서 뛰어서 집에 왔어요. 차틸 집 헌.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